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교육 성과 공유 분야 온오프라인 교육 콘텐츠, 그 중에서도 빅데이터 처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저는 대진대학교 김자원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총 4회에 걸쳐서 빅데이터 처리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크게 목차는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형태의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개요부터 살펴볼 예정이고요. 데이터 모델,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어떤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 더 나아가서 오늘날의 빅데이터 환경에서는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살펴보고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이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시대에 대한 이야기들을 먼저 해보고자 할 건데요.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여러분 한 번쯤은 언론이나 미디어나 다른 매체들을 통해서 한 번 이상을 들어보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거는 오늘날 4차 산업혁명에서 처음 등장한 말은 아닙니다. 우리 이전에 1차 산업혁명도 있었고요. 2차 산업혁명도 있었고 3차 산업혁명도 있었습니다. 오늘날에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이 사회를 4차 산업혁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각각의 1차, 2차, 3차, 4차 산업혁명은 어떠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등장한 1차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우리 18세기에 등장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증기기관이라고 하는 것을 기반으로 우리 기계화 혁명이 된 시대를 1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전에는 모두가 사람이 손으로 수작업으로 진행을 했다면 우리 1차 산업혁명 때부터는 기계라고 하는 걸 통해서 생산을 진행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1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걸 지나 2차 산업혁명에서는 어떠한 혁명을 일으켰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요. 전기를 기반으로 전기를 사용해서 우리 대량 생산의 혁명을 이끌었다라고 하는 게 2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표하고 있는 이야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 보셨을 때 여러분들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내가 기존에 손으로 수작업을 했는데 이제 기계를 쓰게 될 거야. 지금까지는 기계를 썼는데 이제 전기에너지 기반으로 작동시킬 거야 라고 하는 형태로 우리가 영위해온, 생산해온 이 환경 자체가 많은 변화를 일으킬 때 그때 우리가 산업혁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럼 2차 산업혁명 이후에는 우리 3차 산업혁명으로 불리어지는 20세기 후반의 산업혁명이 있었는데요. 이때는 우리가 컴퓨터가 보급되고 인터넷이라고 하는 기술이 보급되면서 지식정보혁명이 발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인터넷을 우리가 도구로서 사용을 하면서 훨씬 생산성이 높아지는 이 형태를 우리가 3차 산업혁명 시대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게 3차 산업혁명과 어떠한 차별점이 있는 겁니까? 뭐가 다른 겁니까? 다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어떠한 게 가장 큰 특징, 가장 다른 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 우리 3차 산업혁명 시대까지는 컴퓨터, 인터넷이라고 하는 이 ICT 기술이 하나의 도구에 불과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업무를 하는데 생산성을 좀 높여줄 수 있는 하나의 도구로서의 역할을 했다라고 한다면 우리 4차 산업혁명에서는 ICT라고 하는 기술이 전 산업 분야의 인프라로서 자리매김한 형태를 이야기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단에 있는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듯이 지능정보 기술을 기반으로 산업혁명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2차 정보혁명이라고 우리가 일컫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능정보기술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능기술, 정보기술을 합쳐서 우리가 지능정보기술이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지능기술은 말 그대로 사람의 지능을 본따서 우리가 지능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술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대표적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능정보기술 중에서 정보기술을 어떤 걸 의미하는지 봐봤더니 사물인터넷인 IoT 기술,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빅데이터 기술, 모바일 기술 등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잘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게 이전에 있었던 컴퓨터보다도 우리가 조금 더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형태라든지 클라우드 컴퓨팅이라고 하는 형태라든지 빅데이터라고 하는 형태의 기술들이 4차 산업혁명의 기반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이것을 세 가지 키워드랑 같이 연관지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키워드는 4차 산업혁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키워드 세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초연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초연결이라고 말하는 거는 말 그대로 많이 연결되어 있다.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초연결, 어떤 것들이 연결되고 있는지, 많이 연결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초연결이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것들과 또 다른 어떤 것이 연결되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연결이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 우리가 컴퓨터가 아닌, 우리 모바일 기기가 아닌 형태의 우리가 사용해왔던, 전통적으로 사용해왔던 그런 제품들에서 이제 인터넷이 결합된 형태로 상호 간에 연결이 가능한 형태를 우리가 초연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게 우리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기술을 기반으로 성장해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물인터넷 기술, IoT, Internet of Things라고 부르는 형태의 우리가 기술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통적으로 우리 핸드폰이라든지 아니면 노트북이라든지 데스크탑이라든지 라고 하는 이 컴퓨터와 관련된 기기들이 모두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형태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자주 사용하지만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는 제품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자동차라든지 아니면 스피커라든지 하는 형태는 우리 인터넷 연결 없이 지금까지 잘 사용해 왔었습니다. 하지만 이 초연결 사회라고 이야기하는 건 우리가 지금까지 인터넷 연결 없이 사용했던 이런 제품들마저도, 제품들에게까지도 우리 인터넷이 연결되어서 서로 상호 간에 연결되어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사용할 수 있는 형태를 이야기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물과 사물, 사물과 공간을 넘어서 상호 간에 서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우리 초연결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넷의 상호의존성이 굉장히 증폭된 형태를 이야기한다. 제품을 통해서 우리 연결된 이 상황을 초연결 상황 자체를 기반으로 서비스로 연결되는 형태의 무한대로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이 초연결이라고 하는 특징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초연결이 가능하게끔 우리가 구현해낼 수 있었던 그 기술의 바탕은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Internet of Things라고 하는 기술과 5세대 통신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5G라고 하는 기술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물 인터넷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지 당연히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2005년에 처음 등장한 개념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2005년 국제전기통신연합에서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정립된 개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IoT, Internet of Things라고 하는 개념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느 것과도 연결될 수 있는 새로운 통신 환경을 이야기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사람, 업무, 데이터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서 상호 통신하는 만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형태로 발전할 전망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까지도 같이 언급이 됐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사용하시는 AI 스피커라든지 아니면 요즘 스마트카라고 하는 형태라든지 우리가 기존의 책상, 의자와 같이 인터넷 연결되어 있지 않은 형태의 제품들이 이제 인터넷이 연결되면서 어떠한 데이터를 수집할 수도 있고 센서를 기반으로 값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형태, 그리고 그 값을 우리 인터넷 통신을 기반으로 상호작용하고 연결 지어줄 수 있는 형태를 우리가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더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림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 그래프가 나타내고 있는 이야기는 우리 네트워크에 연결된 사물의 개수와 세계 인구수를 비교해 본 그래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트워크에 연결된 사물의 개수는 우리 진한 파랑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계 인구수와 관련한 값들은 우리 연한 하늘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2003년에는 당연히 세계 인구수가 훨씬 더 많았었습니다. 근데 2008년에 들어서면서 세계 인구수, 사람의 숫자만큼 네트워크에 연결된 사물의 숫자도 동일해졌고, 이후에는 네트워크에 연결된 사물의 숫자가 사람의 수를 뛰어넘는 형태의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이 이미 살고 계신 사회는 초연결되었다. 네트워크의 다양한 형태의 사물, 공간, 사람, 데이터, 업무들이 연결되어 있는 형태의 환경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초연결을 구현해 줄 수 있는 죄송합니다. 초연결을 구현해 줄 수 있는 다양한 기술들 중에 우리 먼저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거 먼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어서 5G라고 얘기하는 우리 5세대 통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세대 통신이 기존의 통신보다 더 빠른 형태의 속도를 보여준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초연결된 상황에서 초저지연으로 요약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 표와 같이 우리 설명을 한번 확인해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요. 가장 큰 특징, 초고속, 엄청나게 빠르다. 초연결, 많은 사물들과 연결 지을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초저지연, 지연이 되지 않는다. 지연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특성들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초고속부터 이야기를 해보면요. 우리가 유선이 더 빠르고 무선은 조금 상대적으로 느려 라고 했던 지난날과는 다르게 유무선의 차이가 거의 없는 대용량의 우리 소통이 가능하고 대용량의 통신이 가능하고 빠른 고속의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는 형태를 이야기하더라. 기존에 우리가 썼던 5G 이전에 썼던 우리 4G라고 이야기하는 형태에 비해서 우리 최대 20배 더 빠른 형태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모바일 무선 환경에서도 8K의 콘텐츠를 송수신 가능한 환경을 구현하는 게 우리 5G라고 이야기하는 5세대 통신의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초연결이라고 하는 특성은요. 많은 고에너지 효율을 기반으로 우리가 고밀집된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밀집이라고 하는 얘기는 같은 공간에 더 많은 기기, 우리 만약에 강의실에 원래는 5대의 기기만 연결이 가능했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제 동일한 강의실에 20명, 40명, 100명까지의 기기도, 100개까지의 기기도 상호 연결될 수 있는 형태를 이야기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보다 최대 500배 더 많은 기기와 고밀집의 연결이 가능한 형태로 진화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초저지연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 낮은 지연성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낮은 지연성을 보이는 거는 굉장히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우리 통신이 가능한 환경을 이야기하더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기술이 우리가 기존에 인터넷이 결합되지 않았던 제품에까지도 데이터, 업무, 사람에게까지도 공간, 제품에까지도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는 형태를 이야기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연결이 우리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그리고 빠르게 생산된 데이터를 값을 보내줄 거고 송수신 해줄 거고, 그리고 우리가 밀집된 형태에서도 이러한 통신이 가능하게끔 구현해주는 기술이 5G라고 하는 5세대 통신 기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두 번째로 살펴볼 키워드는 초지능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초지능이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지능, 사람에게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지적인 능력을 이야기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지적인 능력이 초지능, 많이 지적인 능력을 발현할 수 있는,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을 이야기하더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지능을 이야기할 때 크게 두 가지 레벨로 먼저 이 지능화된 형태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는 슈퍼 인텔리전스, 두 번째는 하이퍼 인텔리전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슈퍼 인텔리전스부터 우리가 먼저 이야기를 해본다면 인공지능의 지능이 인공지능이 구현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적용할 수 있는 이 지능이 인간을 넘어서는 특이점을 통과해서 거의 모든 영역에서 인간의 인지 능력을 크게 능가하는 경우를 우리가 이야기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슈퍼 인텔리전스는 사람보다 더 뛰어난 지능을 발휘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일컫는 이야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이퍼 인텔리전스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라고 한다면 우리 인간의 지능과 인공지능이 서로 협력해서 더 스마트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형태를 하이퍼 인텔리전스다라고 구분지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능을 추가해서 원래 기존의 사물을 조금 더 스마트하게 만드는 사물의 지능화를 의미하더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하이퍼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이미 지금 영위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환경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고도화된 인공지능의 형태니 우리 슈퍼 인텔리전스, 사람보다 더 뛰어난 지능을 가지고 있는 형태의 슈퍼 인텔리전스로 이야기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지능이라고 하는 형태니 결국에 하이퍼 인텔리전스에서 슈퍼 인텔리전스로 진화하는 인공지능의 형태를 이야기하더라라는 것까지 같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을 기반으로 초지능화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기 위해서, 잘 커 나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필요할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은 어떻게 동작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은 데이터를 학습하면서 고도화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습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떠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초지능이라고 하는 특성에서 빅데이터라고 하는 기술을 뺄래야 뗄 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빅데이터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초지능의 원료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능화하기 위해서는 인공지능 기술이 고도화되어야 되고, 인공지능 기술을 고도화시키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학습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학습을 잘 시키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중요하겠죠. 우리 데이터는 어떻게 생성되고 수집됩니까? 우리 지금까지도 생성되고 수집되는 형태도 있겠지만은 우리 앞서서 살펴봤던 IoT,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기술을 통해서 우리 데이터를 생성하고 수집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생성되고 수집된 데이터 너무 많은 양일 거고, 죄송합니다. 너무 많은 양의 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리고 너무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가 있을 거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양의 데이터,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기술, 빅데이터 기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빅데이터 기술은 우리 지능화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 초지능이라고 하는 특성을 구현하기 위한 원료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러한 원료를 기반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우리 초지능화된 형태의 사회로 발전될 수 있다라는 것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초지능이라고 하는 특성을 구현해주기 위한 기본적인 빅데이터라고 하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빅데이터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디지털 환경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의미한다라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이전의 서비스에서는 이전에 사용하지 못했던 빅데이터를 사용하게 되면서 4차 산업혁명의 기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아래에 있는 그림 한번 봐보시면 우리 빅데이터와 관련된 키워드들을 각 산업 분야별로, 각 영역별로 현황과 시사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 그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빅데이터 먼저 산업부터 바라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산업 한번 봐보시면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금융, 유통, 의료 분야의 서비스 및 응용 산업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사점을 한번 살펴본다면 빅데이터 산업 인프라의 고도화를 위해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통합 솔루션 산업에 대한 종합적인 지원이 요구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이 빅데이터 기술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빅데이터를 잘 적용하고 구현할 수 있는 인프라의 고도화가 필요하다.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의 일환으로 우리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통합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솔루션, 그런 산업에 대해서 종합적인 지원이 필요로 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어서 기술 분야 한번 바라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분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빅데이터와 관련한 기반 기술에서 응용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진화하고 있다, 전환 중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어서 정책 분야 한번 바라봐 보도록 할 텐데요. 정책 분야에서는 지금 금융, 보안, 교통 등 부처별 빅데이터 기술의 활용과 데이터 교환 및 기술 교류 등으로 국가 간 협력을 확대하는 정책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책 분야의 시사점으로는 우리가 산업 분야에서 적극적인 데이터 공유 및 활용을 위해서 우리 유관 분야의 체계적인 연계가 중요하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료는 의료, 금융은 금융, 별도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산업 분야가 서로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공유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사회 분야 한번 바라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가 여러 형태의 산업 분야에서 필요로 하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빅데이터 전문가 양성에 대해서 높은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현장에 필요한 현장 맞춤형 교육과정을 진행해야 된다, 확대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구들이 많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빅데이터라고 하는 기술을 사용해서 우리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를 데이터 기반으로 제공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거 생각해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빅데이터가 초지능의 원료가 된다라고 한다면 초지능을 실제적으로 구현해 줄 수 있는 기술은 인공지능 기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공지능, 우리 Artificial Intelligence AI라고 이야기하곤 하는데요. 오늘날에 많이 화두가 되고 많이 진화된 기술이지만 우리 처음에 언급됐었던 건 1950년도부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앨런 튜링이라고 하는 사람의 튜링 기계라고 하는 걸 만들었었는데요. 컴퓨터 기계와 지능에 대한 논의가 처음으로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우리 1956년 다트머스 대학교에서 학예 컨퍼런스에서 우리 Artificial Intelligence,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AI라고 하는 용어가 처음으로 사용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AI, 인공지능에 대한 연구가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진 1차 전성기를 맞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우리 컴퓨터의 계산 기능과 논리체계의 한계가 존재해서 인공지능 이론은 존재했었지만 실제로 이 컴퓨터의 계산 기능이 수월하지 않아서 우리 고도화되어 있지 않아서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데 실패를 맛봅니다. 이때를 우리가 1차 인공지능의 겨울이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론상으로는 우리가 많이 고도화 시켜놨는데 실제로 컴퓨터 자체의 성능이 너무 낮기 때문에 구현해 볼 수가 없었던 환경을 이야기하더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지는 1980년대에서는 우리 신경망 다층 퍼셉트론이라고 하는 개념이 개발이 되면서 다시 한번 2차 전성기를 맞게 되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경망은 사람의 머리를 그대로 본땄다, 사람의 신경망을 본딴 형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신경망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가 부족하고 또 프로세서의 계산 능력이 한계에 도달하게 되면서 또 2차 인공지능의 겨울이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신경망이라고 하는 거 사람의 머리를 본따서 그대로 만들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건 우리가 생각해냈지만 실제적으로 그걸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가 부족했고 데이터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도 프로세서, 우리 처리하는 프로세서의 계산 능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꺾이는 형태의 겨울이 찾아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는 메모리, CPU, GPU 등과 같이 하드웨어와 네트워크의 성능 향상을 통해서 우리가 신경망 연구가 다시 활발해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빅데이터라고 하는 기술이 뒷받침을 해주면서 출현하면서 이걸 기반으로 우리 딥러닝의 성능이 향상되고 가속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글의 딥마인드의 알파고가 바둑대회에 우승하면서 우리 3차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4차 산업혁명 그리고 그 중에서도 키워드 두 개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상세적으로 다루어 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빅데이터 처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왜 우리 지금날 살고 있는 이 4차 산업혁명 사회에서 빅데이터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그중에서도 우리 언급했었던 초지능의 원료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은 두 가지 키워드 초연결, 초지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세 번째 키워드에 대한 이야기도 진행이 될 거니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